여기서 우리는 이거냐 저거냐 골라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골라야 되는 최대값이냐 최소값이냐, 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7이라 그랬는데 최대값을 기준으로 잡고 갈까 최소값을 기준으로 잡고 갈까, 하나를 기준을 잡고 접근해 주셔야만 됩니다. 그러면 저는 최소값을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작은 최소값이 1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최대값은 8이 나와야 됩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7이라 그랬기 때문에 그러면 1, 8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최소값이 2면 최대값은 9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3이면 10인데 여기 10이라는 원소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 8 또는 2, 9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1이 최소고 8이 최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8개입니다. 그러면 1과 1도 들어가고 8도 들어가는 거니까 1도 들어가고 8도 들어가는 거니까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8개니까 여기는 1부터 쭉 가서 8까지 다 나온다 이 말이겠죠 지금. 그런데 여기 우리는 이 X라는 집합에는 원소의 개수가 9개죠. 그러면 이건 8개고 하나가 더 중복이 된다 이 말이 되겠죠. 이렇게 중복되는 친구를 찾아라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복되는 이 함수의 값 1부터 8 중에 중복이 되는 숫자를 하나 찾아야 되는데, 우선 1부터 모든 이 함수의 값의 합을 더하는 거니까 이건 치역이 아니라 함수의 값들을 더하는 거예요. 함수의 값들을 더한 것이 52가 나왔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우선 1부터 8까지 더하는 방법은 자 보시면 7, 8 있으면 이걸 거꾸로 쓰는 거예요. 8, 7, 2, 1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9, 이렇게 더해도 9, 이렇게 더해도 9, 이렇게 더해도 9가 되는 건데 우리는 절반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1, 이건 9를 지금 8개를 더하는 거죠. 이게 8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자 9를 8개를 더한다 이 말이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자는 것은 딱 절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분되는 거니까 4, 9, 36이 되겠습니다. 즉 1부터 8까지 더하면 36인데 우리는 이 함수값들을 다 더한 게 52라 그랬죠. 그러면 52에서 36을 빼니까 여기는 6이 되고 여기는 16이 나오는데 이 나머지 한 원소가 16이 돼야 되겠어요. 근데 이 한 원소가 16이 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나올 수 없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또 2부터 9인데 여기도 8개죠. 이 사이에는 이 8개가 있는데 우선 2부터 9까지 더하면 2, 3, 8, 9를 더하면 거꾸로 9, 8, 3, 2를 더하게 되면 이렇게 더하면 이것도 11이 되고 이것도 11이 되고 11이 되고 11이 되는데 11이 9개가 아니라 8개입니다. 자, 거기에 딱 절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절반으로 나누시면 여기는 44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우선 이걸 다 더한 게 44인데 하나가 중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더해서 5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52에서 44를 빼니까 여기는 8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중복되는 원소는 8이 더 하나 플러스가 되겠죠 지금. 그래서 8이 두 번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함수값 중에 두 개가 나오는 이 원소는 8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 하시면 되겠네요.